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 스타리아 LPG 카고 3밴 되겠습니다. 그럼 최저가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2100만원, 21년 최초 등록에 14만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많은 편이지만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 있습니다. 회색 차량, 은색 차량이고요. LPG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세이프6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되는 차량입니다. 외관 굉장히 깔끔합니다. 엔진룸, 계기판이죠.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기어봉, 핸들, 순정 내비나 후방 카메라는 따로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그리고 룸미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 도어, 화물 공간 되겠습니다. 정말 깔끔합니다. 연식이 좋기 때문에 깔끔할 수밖에 없겠죠. 타이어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이 차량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3인승 모던 2150만원, 13년 최초 등록에 18만 1000km 되겠습니다. G색이죠. 6월 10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광택 작업, 상품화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이 차량의 특징은 twin wing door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핸들, 계기판, 조수석에서 본 모습, 도어, 미끄럼 방지, 핸들 열선, 순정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적재함 공간 철제로 보강되어 있습니다. 보강되어 있는 철판으로 보강되어 있는 모습, 차량 정말 깔끔하게 운행하셨다는 게 짐작이 가는 모습이 지금 이 먼지털이가 3개나 됩니다. 이 먼지털이 3개로 이 적재함을 관리했다라는 모습이죠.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엔진룸, 타이어 휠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영업용 찍혀있지만 스타리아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승용차면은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게 좋겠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 미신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599만원, 24년 최초 등록에 16,000km입니다. 16,000km 주행거리 딱 적당한 편입니다. 1년에 16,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검정색 색상입니다. 외관은 굉장히 깔끔하죠. 연식이 좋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운전석, 적재함 공간, 핸들, 계기판, 기어봉, 도어. 이 차량도 순정 내비나 후방 카메라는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스타리아는 순정 내비가 굉장히 비싸죠. 옵션이 비싸기 때문에 다들 좀 싸제로 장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이 룸미러에 따로 이제 그 전자식으로 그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적재함 공간 굉장히 깔끔합니다. 엔진룸, 타이어 휠도 정말 상태 좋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760만원, 24년 최초 등록에 33,000km, 검정색 색상이죠. 이 차량 신차가 3,300만원 가량 됐는데 1년에 600만원 가량 감가돼버린 차량입니다. 외관, 휠 타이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엔진룸, 계기판, 기어봉, 적재함 공간 되겠습니다. 핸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차체가 크기 때문에 이런 around view 굉장히 편리한 옵션 되겠습니다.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도 굉장히 편리하죠. 크루즈 컨트롤, 전동 트렁크까지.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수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